안녕하세요. 심심해서 성경을 읽어볼까? 심심풀이 성경풀이 성경을 함께 읽어주는 최 목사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마지막 장 16장으로 함께 합니다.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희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에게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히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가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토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 수고한 드루베나와 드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라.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룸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잠깐만요. 여러분, 이렇게 로마서 16장을 보면 30명이 넘는 바울이 사랑했던 동역자들, 함께 그리스도 안에 있던 자들을 문안하라는 얘기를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서로 사랑하라는 거죠. 13장부터 계속 봤던 것처럼 서로 사랑해야 할 것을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낯선 이름들까지, 30명이 넘는 이름들까지 다 나열하면서 그들도 그리스도 안에 있던 자들이고, 그들도 이방인 된 중에도 그리스도 안에 있던 자들도 있고, 그렇게 너희와 다르지 않는 그 서로를 세워주고 사랑하라는 얘기죠. 우리 고등부에도 그렇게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된 많은 지체들이 있습니다. 목사님, 선생님들을 포함하여 우리 모든 친구들이 그리스도와 사랑하지 않은 곳에서, 로마서 10장에 보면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않은 곳에서, 내 백성이 아니란 그곳에서 너희를 내가 나의 자녀로 불렀다고 얘기합니다.
호세아의 말을 인용하면서 사도 바울이 다시 한번 얘기하거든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고 이방인이에요. 복음이 허락될 수 없었는데 그리스도의 주권적인 사랑으로 우리가 그 복음을 받고 복음의 혜택을 누리게 되었어요. 감사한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를 문안하고 서로를 사랑하는 이 일은 우리 안에 사라지면 안 될 일인 겁니다. 아시겠죠? 네. 서로 모른 척하고 서로 교회에서 만나도 인사 없이 이렇게 지나가는 모습 너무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서로 사랑하기를 결단해요. 이어서 17절부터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보세요. 서로 문안하라는 말은 서로 사랑하라는 말이에요. 왜요? 서로 미워하는 그런 분쟁에서 떠나라고 얘기합니다. 나의 배만 섬기면서 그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을 마음을 미혹하는 그 행위로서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을 수 없다. 그리스도 안에 없는 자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있는 우리 포커스 고등부 친구들이 되도록 해요. 9절이에요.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이 부분 또 잠시 끊을게요. 여러분 뭐라고요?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라. 그런데 우리는 악한데 지혜롭고 선한데 미련해요. 인간의 습성이 그래. 인간의 죄성이 선한 데는 미련하고 악한 데 굉장히 지혜로운, 악한 데는 머리를 잘 굴려요. 그래서 범죄자가 이 세상에 흘러가는 흐름과 변화가 되어가는 기술을 가장 잘 인지하고 있는 사람들이 범죄자예요. 왜요? 거기에 맞춰서 또 다른 범죄를 만들어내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는 선한 데 지혜롭기를 바랍니다. 악한 데는 정말 바보같이 미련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20절부터 읽을게요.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없음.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토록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네, 이렇게 로마서 16장이 끝났습니다.
우리가 8장부터 읽긴 했지만요, 로마서 전체가 끝이 났어요. 로마서는 말한 것처럼 굉장히 중요한 교리책입니다. 교리서라고 합니다. 왜요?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를 믿어감에 있어서 중요하게 우리가 생각해야 되고 기억해야 될 하나의 룰이라고 할까요? 우리가 바라보는 방향성, 지향하는 지향점을 굉장히 자세하게 잘 풀어주고 있는 게 사도 바울이 기록한 로마서입니다. 로마서를 우리가 1장부터 7장까지는 못 읽었잖아요. 스스로 한번 읽어보세요. 하루에 한 장씩. 엄청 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내일부터는 또 사도 바울이 썼던 고린도 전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고린도전서 1장으로 만나도록 해요. 바이바이.